선생님 이번에는 또 그거 뭐예요 또?
네.
또 뭐예요?
제가 가방 안에 들고 다니면, 예, 여자건 남자건 가방 안에 들고 다니면 복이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아, 핸드백, 핸드백 안에.
아, 제가 이것도 소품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하니까 또 좋아요 눌러주세요. 보세요. 여기 보시면 손수건이 있어요. 이 손수건은 이게 이제 여름에 땀을 닦고 무슨 저하고 많이 쓸모가 있어요. 근데 이 손수건을 결국 거기다가 좀 향수를 뿌리고 갖고 다니시면 복이 들어온다 그래요, 이게. 그리고 또 거울이에요. 그리고 또 여러분, 거울은 재물을 끌어당긴다 해서 비춰가면서 재물을 끌어당긴다 해서 좋습니다. 그러니 거울도 갖고 다니시고요. 또 붉은 기, 붉은 실을 갖고 다니시면 이게 붉은 실이 재수라래죠. 재수고 운이라고 그래요. 이게 운을, 운을 빨아들인다고 그래요. 그러니 요거를 손수건을 한번 갖고 다녀 보시고 요 세 가지를, 세 가지를 한번 갖고 다녀 보세요. 자, 가방 같은데 지갑에 특히 여자분들 요거를 갖고 다니시면 어, 금전도 운도 끌어당긴다 그래서 상승한답니다. 그러니 요걸 한번 갖고 다녀 보십시오. 구독자 여러분. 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좀 한번쯤은 해보세요. 감사합니다.